석구복! 자, 안녕하세요, 석구입니다. 자, 오늘은 엑스맨 슈팅 대결. 자, 오늘은 총 열 명의 참가자가 슈팅 대결을 하는데요. 하지만 일반 참가자 열 명 중 한 명 스파이가 숨어 있습니다. 일부러 골을 성공시키지 말아야 하는 특별 임무를 받은 엑스맨 스파이인데요. 다섯 번의 슈팅 기회 중 딱 한 번만 슛을 성공시키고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실패를 해야 되는 미션입니다. 엑스맨이 정체를 들키지 않고 다섯 번 중 딱 한 번의 슈팅만을 성공했을 경우 상금 십만 원. 자, 그러나 골키퍼가 엑스맨을 찾아내는 순간 그 십만 원 상금은 골키퍼에게로 가게 되는데요. 일반 참가자분들은 일반 참가자들끼리 경쟁을 해서 가장 많은 골을 성공시킨 사람이 상금 오만 원을 갖게 됩니다. 엑스맨 슈팅 시작하겠습니다. 엑스맨이 누굴지, 일반 선수가 누가 나올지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하나를 뽑아주시고 먼저 본인만 살짝 확인하세요. 안 보이게 본인만 살짝. 마음에 드는 카드 하나만 골라주세요. 본인 확인하시고, 자, 확인하시고, 오케이.
네.
자, 오케이.
네.
자, 마지막 분 나와주세요. 카메라 보여주세요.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늘 우리 골키퍼 두 분, 와!
스물다섯 살 이규승이라고 합니다.
오영민이라고 합니다.
두 분이서 다섯 명씩 막을 거예요. 막으시고 누가 가장 수상한지 두 분이서 마지막에 상의하시고 뭐야! 하고 딱 고르시면 돼요. 아셨죠? 네. 갈게. 다섯 번씩. 이. 오, 아우! 와우!
엑스맨이네.
아이고, 와! 엑스맨! 아, 오! 야! 과연! 와! 오! 다섯 개 중에 하나 넣었어!
엑스맨이신가요? <laughs>
본인은 몇 개 목표?
전 세 개만.
세 개? 오, 그러면 엑스맨이 아니다.
모르죠.
와! 야, 오, 노골, 노골. 와. 와우! 야, 노골, 야! 오! 와! 과연 몇 개 넣을지 가세요. 아우, 야, 하나. 오우. 아, 와, 막았어, 야. 와, 까비. 마지막 기회. 만약에 엑스맨이라면 여기서 실패해야 되고 일반 선수라면 한 골에 더 넣어야 돼요. 자, 과연. 아!
여태까지 스파이 있으신 것 같아요?
있을 것 같습니다.
몇 번이 가장 의심스러운가요?
일 번이요.
일 번이요?
네.
<laughs>
와우. 야. 와우. 와우. 와, 또 막았어.
일부러 가운데만 찬다. 너무 티나는데?
지금까지 한 개 성공했습니다. 와우! 지금까지 두 골까지가 최고예요.
네.
만약에 일반 선수시라면은 세 골만 넣으시면 지금 단독 선두거든요.
네.
자, 과연 일반 참가자일지 엑스맨일지. 와. <laughs> 오.
오.
아!
어! 야!
주황색 다섯 명 중에 엑스맨 있는 것 같아요?
삼 번 아니면 저도 일 번 아니면 삼 번.
삼 번 하면은 이분은 어떤 점이 골키퍼로서 딱 이게 감이 와요?
저도 삼 번 같습니다. 처음에 딱 잘 찼는데 그 다음부터는 약간 일부러 안 넣으려고 하신 것 같아요.
아, 성공한 다음부터는?
네.
어.
실수를 유도를 하고 그냥 쿨하게 뒤를 돌아서 그냥 가더라고요.
어, 어. 아, 아쉬워하지 않았다.
아무렇지도 않은 척. <laughs> 네, 아쉬워하지 않고.
오, 몇 골 목표로 하시겠습니까?
한 골이요.
한 골? 한 골이면은 엑스맨? 와우. 야. 야. 아, 까비. 와. 아이고. 와. 야, 어떻게 빵개 성공. 본인은 엑스맨입니까? 일반 참가자, 일반 선수입니까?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 자, 알겠습니다. 와. 야, 어, 키퍼 너무 멋있게 막는데? 야, 세계 중에 한 개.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요. 전혀 괜찮아요.
<laughs> 그 정도 파울 안 해도 같아. 그 정도까지는. 아, 아깝다.
우와, 하나만 더 넣으면 일 등일 수 있어.
아, 아이고. 와, 와, 뭐야. 아, 야, 야, 발끝으로 막았어.
아이고! 와! 아!
마지막! 화이팅 화이팅!
지금 최고가 두 골이거든요. 일반 선수시면은 세 골 넣으시면은 지금 단독 선두 우승이에요. 만약에 엑스맨이시라면은 한 골만 넣으시면 되겠죠? 자, 과연 몇 골 정도?
저 다섯 골 정도.
다섯 골?
네.
어, 모두, 모두?
네.
아니, 골키퍼 저렇게 잘 막는데?
일단 목표는 크게 잡아야죠.
와! 와!
우와!
아이고! 한 번만 드시면 선두. 와! 갈게요. 와! 이걸 못 넣어? 골키퍼분들이 상의하셔가지고 뽑기 전에 우리 차신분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일단 사전투표. 주황색 오 번이 엑스맨인 것 같다, 의심스럽다, 손. 자, 빵표. 주황색 삼 번이 엑스맨인 것 같다, 손. 하나, 둘, 셋, 넷, 네 표. 주황색 이 번이 엑스맨 같다, 손. 한 표, 두 표. 오, 두 표.
오, 세 표.
세 표? 그럼 주황색 일 번 엑스맨인 것 같다. 오, 세 표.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박빙이야 지금. 이 세 분이 네 표, 세 표, 세 표로. 자, 마지막 최후 변론.
억울합니다. 저 골키퍼분이 너무 잘 먹으셨어요.
뭐 엑스맨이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일 번 뭐 자신 엑스맨 아니란 거 최후 변론.
민망하네요.
어떤 분인 것 같습니까?
주황색 일 번 분이 <laughs> 처음부터 너무 대놓고 실수를 하셨는데
주황색 일 번? <laughs> 근데 아까 처음에는 중간 투표 때는 주황색 삼 번이라고 하셨는데 갑자기 생각이 바뀌신 거예요?
지금 약간 행동이나 약간 제스처 같은 걸 보고 있는데
오, 심리적.
아, 아 차는 거 말고도 지금 마, 말하는 거랑 다 보니까
네, 네.
어.
골키퍼분들이 최종적으로 어떤 분을 선택하셨냐면은 주황색 일, 이, 삼 중에 일 번! 엑스맨이시면은 미션 실패입니다. 골키퍼 두 분의 말대로 주황색 일 번이 엑스맨일지. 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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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자, 과연 엑스맨은 누군지 엑스맨 손 들어주세요.
누군지 엑스맨 손 들어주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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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야, 하나. 오우. 아, 와, 막았어, 야. 와, 까비. 만약에 엑스맨이라면 여기서 실패해야 되고 일반 선수라면 한 골에 더 넣어야 돼요. 아, 오. 아니, 그러면 일 번은 억울한 게 진짜 그냥 본인 실력대로 한 건데. <laughs> 억울해요?
민망하다 했잖아요. 몸을 안 풀었어요.
축하합니다. 엑스맨 성공했습니다. 와. 축하합니다. 십만 원 여기 있습니다. 미션 성공! 일반 참가자 중에서 슈팅을 가장 많이 성공하신 분 상금 오만 원. 딱딱딱딱딱딱. 고맙습니다.
제가 마지막 기회까지 드렸는데.
너무 깊게 생각한 것 같아요.
맞아.
아, 두 분 진짜 잘 막으셨어, 진짜.
진짜, 진짜.
오, 진짜로 너무 잘 막았어, 진짜로.
오늘의 승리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과연 본인이 생각한 엑스맨이 정답이 맞았는지 댓글로 달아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